야, 주현이 형 어깨 올라간다.
뭐야? 항복, 항복, 항복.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긴 거야?
자기야, 자기야. 아, 피카 와봐, 피카 와봐.
아이씨, 어떻게 로디우스한테 지겠냐고.
그러니까 피카 와 빨리. 차 빼, 차 빼.
로디우스한테 지다니.
무거운 차. 윈치베드 깨질 수도 있대. 괜찮지? 괜찮대, 괜찮대.
네. 자, 투리스모 대 코란도스포츠.
뭐야? 끌려간다, 끌려가. 뭐야? 이거. 아, 야, 차 빼. 차 빼, 아. 야, 차 끌려가, 그만해, 그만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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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하지마, 하지마.
투리스모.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투리스모 무거워서 그래, 무거워서.
피해 됐던 건가? 왜 그러지?
야, 주현이 형 어깨 올라간다.
오빠 장난이에요.
주현이 형 어깨 올라간다.
야, 잡아줘.
아,
아, 쪼랬들 진짜.
좀
자기야, 다시 오라 그래.
아, 웃긴다.
야, 윈치 없나?
아, 재밌다, 재밌다.
다음 오빠, 오빠.
<laughs> 야, 오프차에 이런 영광이 있을 줄이야. <laughs> 야, 좋다. 좋다. 야, 개 탔다. <laughs> 자연스럽다. 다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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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아, 다코타. <laughs> 성공하셨어. 성공하셨어. 하나, 둘. 오케이. 형 한번 잡아줘요. 형, 이거. 형이 잡아줘요. 같이 나오셔도 돼요.
포즈! <laughs> 끝! 끝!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쪽 분들만 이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안 찍어도 돼요?
여기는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표정 관리, <laughs> 표정 관리, 표정 관리, 표정 관리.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laughs> 아, 한군이, 아, <laughs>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아니요, 제가
예. 야, 성공했다, 야.
그러니까요. 성공했네.
성공했네. 야, 됐다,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애기들이요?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 이제 저희도 코스 위에, 요쪽 위에 스키장 한번 타보는 걸 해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첫날 토요일이고 거의 뭐 끝나갑니다. 오늘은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어요. 예, 모델분들이 마지막으로 저희 사진 찍어주면서, 아이고 부럽다. 아이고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야, 다 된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이동해야 돼가지고. 네네.
그러니까 저 끝에서부터 차가 빠져나가면 돼.
저 위에서 올라와서 만나면 돼요. 네, 저희 일단 곤도라를 타고서 촬영하러 지금 올라갑니다. 예, 지금 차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어서 차들이 지금 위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곤도라 타고 가면서 촬영을 할 겁니다. 브롱코네, 브롱코. 오호. 야, 브롱코, 브롱코 갑니다. 야, 이 그림 나온다. 아, 코스 탈 때 이게 딱 맞춰줬어야 되는데. 야, 이제 브롱코들이 내려오고 있고요. 저건 브롱코가 맞네? 브롱코구나. 오. <laughs>
여유롭게.
좋아요. 올라왔습니다. 야, 350. 야, 350도 탄다. 야, 픽업들 갑니다. 야, 350 차가 커가지고. 야, 여기 미끄러지면 차 무조건 돌아가면 떼굴떼굴 저 끝까지.
떼굴떼굴이지. 와, 경사가 생각보다 되게 가파르네.
이거 차에 타면 거의 뭐 90도 각이니까. 야, 350 듀티. 거리를 좀 둬야 됩니다.
250인가?
램 세팅했네. 350 화이팅! 멋있다.
어? 공륜이 아니네?
봉윤이야? 진짜 외국 같다, 외국 같아. 이렇게 하니까. 와, 여기서 보면 진짜 엄청 멀어. 사람 살려! 빠르다, 빠르다. 네, 이제 그 저희 팀 올라올 때 기다렸다가 한번 촬영을 또 할게요. 지금 다른 팀들 지금 다 탔습니다, 한 번씩. 예, 150도 내려가고. 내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램이 뭔가 더 튼튼해 보여, 디자인이. 문 저렇게 반 열리는 거네. 아, 이제 뒤는 다 제 랭글러입니다, 이제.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대회 참가했던 차네. 아, 연료 펌프. 아, 퓨즈 나가서. 아, 그래서 섰구나. 멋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엄청 가파라. 그리고 이게 흙이 밀리는 흙이야 이거. 속도 붙으면 이거 노답이야 이거. 무조건 로우 1단. 사륜 로우 1단이야 진짜 이거. 진짜 여기 내려가시는 분들 체감은 진짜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간격을 유지해야 돼가지고 한참 떨어져서 가는 게 낫습니다. 아예 진짜 속도 1로 가는 게 나아요. 속도 1로. 와, 킹 샷. 왕의 쇼바. 내려갑니다. 우리 차들 왔네. 이슬이 형 차에 무조건 타야 되는데 앞에. 네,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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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laughs> 야, 빨라, 빨라! <laughs> 천천히! 너울 있어, 너울! 너울! 야, 여기가 제일 가파르네. 뒤에도 출발했습니다, 지금. 야, 로우를 넣고 지금 사륜 로우를 넣고 내려가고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안 돼! 나 떨어져! 여기 떨궈주시면 돼요, 저. 오케이, 내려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야, 멋있다. 멋있다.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뭐 투리스모, 이거. 야, 이거 투리스모가 있어, 투리스모. 1등. 1등. 1등 투리스모. 천천히. <laughs> 아, 내려옵니다. 네. 실장님도 내려가시고요. 야, 여러분, 여기 배경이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스키장입니다, 스키장. 오토 스키장. 네, 눈이 하나도 없어서. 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야. 쏘가리 형님! <laughs> 화이팅! 야, 뒤에 쏘가리를 잡으셔가지고 보트가 달려있어. 자, 렉스턴. 아, 역시 빵이 커. 예, 빵이 큽니다. 차! 스톱! 타야 된대요. 뒤에 없어, 차? 여기까지만 가주세요, 여기까지만. 저 탈게요. 네, 이제 마지막 차, 저 택시를 타야 돼서. 야, 야, <laughs> 그림 좋다. 아, 이제 마지막 차 타고 내려갑니다. 와, 포터도 내려오네. 와, 포터도 내려와. 그러니까 저쪽이 좀 가기 좋죠. 코스 막 꼬불꼬불 하면서 올라가니까. 와, 전방 카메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 오호. 그러니까 다른 차, 이거 다른 차랑 틀린데? <laughs> 고생이 많아요. 저쪽으로 이제 타고 이동해야죠. 자, 이제 그 전시장 저기 저 반대쪽으로. 어우, 승차감 너무 좋은데? MT예요?
이거야?
AT?
아니 저거 RT.
RT. 딱 느낌 와요, 쫀쫀한 게. <laughs> 끼룩끼룩. 아니, 갈매기 한 마리 키우시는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자, 아재놀이터 리미티드. 아, 오, 한 번에 가네? 아이고야. 근데 들이대면은 코란도도 갈 수 있겠는데? 렉스턴이랑? 들이대면? 확실히 스펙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런지 견적이 많지 않습니다. 좋았어! <laughs> 좋았어! 오케이. 랭글러. 와, 뒷바퀴 들리면서 그냥. 야, 이제는 진짜 현역 타는 것보다 더 세요, 코스가. 헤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전 사장님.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수고해. 나 어제 더위 먹었다.
둘밖에 없어요? 셋? 와, 어제 비도 안 왔는데 이래요? 왔다 갔다 갈 수 없고. 네, 부시맨 오프로드 캠핑의 부시맨입니다. 오늘 태백에 있는 K 튜닝 페스티벌에 경기 와 있어요. 여기 아재 형님도 보이시고 <laughs> 저기 한군도 보이시고 귀는 밝아. 아, 어제 1차전 했었고 1차전 끝나고 지금 2차전 하는 거 오늘 2차 이틀째인데 2차전 이틀 거 제가 찍고 있어요. 아, 이제 오늘 이틀 동안 우리 한군 친구 고생 많습니다. 아이고, 덥지 덥지. 카메라가 뭐 내 거보다 훨씬 커가지고 진짜 고생 많다 진짜. 야, 이번 코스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아주 구덩이를 그냥 미친듯이 팔아가지고. 와! 야, 씨. 야! 아, 근데 코스가 너무 긴데? 여기서 찍고 넘어가서 찍고 해야겠다. 그 다른 경기랑 다르게 이번에는 저기 현수막들이 많이 걸려있지 않네. 코스는 되게 큰데 공중에서 드론이 떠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와, 개빨라! 보이지가 않아. 와, 저쪽까지는 일단 직발로 때리고, 일부 구간을 직발로 때리고 중간부터 다시 이제 오프 코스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재 형도 알겠지만 이거 힘듭니다. 네, 빨라요, 빨라. 와, 야! 뭐 뱀 있을까봐 무섭. 사면 코스. 와! 어헐! 자, 사면 코스. 후.
<laughs> 와! 와! 통통 튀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네. 와! 와, 진짜 빠르다. 진짜 빨라. 직발에서 진짜 겁나 빨랐어요. 예.
찍으실 때 조금 더 너무 가까이만 가지 말아주세요.
네.
거의 뭐 돌 날라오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아재형 뒤에 있어야겠다. <laughs> 돌려가다. <laughs> 야, 직발에서 달리는 게 어마어마하네. 직발 달리는 게. 저기 후보입니다. 이제부터 2차전이라 다들 후보예요. 저기 순위권. 야, 풀악셀! 진짜 풀악셀이다. 이 봉을 터치하면 안 돼요. 그거 감점입니다. 아, 뭐죠? 뭐지? 이상하다. 제게 뭔가 잠깐 문제가 있었어요. 아, 간섭이 좀 나요. 오케이. 네. <laughs> 인사한 거죠? 덜썩, 덜썩, 덜썩. 언덕치기. 아이! 아이고. <laughs> 예, 아, 마지막에 브레이크를 안 잡으셨어. 그냥 밀어버리셨어. 아, 초반 그 스타트에서 약간 주춤했던 게 시간을 많이 뺏었네요. 아쉽습니다. 몇 대 안 남았죠? 이번 돌고 이따 점심 먹고 또 한 번 도는 거예요? 실례지만 해적은 아니시죠? <laughs> 아, 여기 해적 그. 야, 출발했습니다. 아, 세이프티 빡세요. 아, 구미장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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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번에 저러다가 오무기가 나갔어요. <laughs> 저러다 오무기가 나갔어요. 구미장관 형님은, 아, 그 구미에서 장관을 하고 계신, 오프를 타는 게 장관이에요. 네, 노빠꾸십니다, 저분. 브레이크 거의 안 잡아요, 저분은. 와, 진짜 상 탈라고 왔습니다. 자, 경험도 많고, 자, 오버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고. 자, 와! 야! 야! 야, 이건 뭐 드리프트. 좋습니다. 일부러 바퀴 좀 작은 거 끼고 온 것 같아요. 멋있다! 야! 자, 핸들만 안 부러지면 1등 합니다. <laughs> 핸들만 안 부러지면 1등이에요. 구미의 누구? 구미의 누구? 장관! 야! 어허! 야, 침착하고. 순위권! 어! 어! 어, 됐다, 됐다! 아!
네, 장관이었습니다. 네. 아, 걸터 앉으면서 약간 걸렸었어요. 아, 코스들 올라갑니다. 여기 지금 스키장 쪽으로 저기 뭐야 임도길 투어 한국자동차 튜너협회에서 주관하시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아, 이제 몇 대 안 남았는데 2대 남은 것 같아요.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풀악셀 치는 거 찍고. 빠르다. 소리 없이 빠르다. 야, 어제 한번 뛰어본 길이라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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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치다. 진짜 거칠어. 브레이크 안 잡습니다. 에이, 빠릅니다. 야, 오케이. 아주 그냥 올해는 새카맣게 타는구나. long body가 이번에 몇 대 없는데 몇 대 없는 long body 중에 하나예요. 와, 2분 3초 만세! 1등. 와, 야, 로드킹과 저기 리미티드 그 반전카. 야, 2분 이하로 들어가야지 1등 할 수 있어. 흥분했어, 흥분했어. 지금 내 앞에서 1등이 나왔어 지금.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좋습니다. 네, 좋아요. 깔끔하게. 아, long body구나. 갑니다. 야, 휠트 엄청 많이 난다. 아, 천천히 옵니다. 아, 거미가 좋아요. 네. 인사하신 거죠? 네. <laughs> 마지막 차 피니시 들어갑니다. 아, 이번 차 타는 거 보면 이분도 성격을 <laughs> 볼 수 있어요. 천천히 올리고, 와, 깔끔하게. 자, 이렇게 마지막 차까지 들어갔습니다. 박수! 점심 식사 후에 시상 시간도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경기 참여했던 차들 마무리하고 경품이 있습니다. 그 업체들, 참여하는 업체들 차들 있는, 저기 업체들 부스가 있는 곳이에요. 네, 제 부스를 시작해서 다른 분들 부스들도 다 있습니다. 우리 코란도스포츠, 네, VIP 세단 팀들 튜닝카로 참가하셨고, 예, 저희 옆에도 랭글러 부산 반정차 있으시고, 여기가 이제 저희 부스인데, 저희 오늘 이 그 다코타, 저희 다코타 오고 트레일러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제가 생산하고 있는, 직접 설계부터 제작해서 생산하고 있는 트레일러예요. 6.5 베드를 하고 있어서 6.5m짜리 두산! 두산! 두산아! 두산아, 네가 출연하면은 많이 나올 것 같아, 조회수가. 우리 두산이. 저희 강아지는 아니고 저희 그 팀에 있는 강아지. 세팅을 하고 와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어제부터 전시했고, 이거는 저 아베체 거 텐트입니다. 신형 텐트죠. 이렇게 옆에 창문까지 나오고 제 동생 뻗어있네. 여기 구난연맹 차들 어제 진짜 많았는데 이번에 또 와 있습니다. 예, 이제는 뭐 거의 끝난 분위기라서 지금 다 철수하고 계세요. 코리아 오버랜드 콜로라도로 세팅해서 와 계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